안녕하세요. 백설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아랫집에 사는 이쁜 동생 광희 집을 한번 찍어 보려고요. 작년 딱 이맘때 이사를 왔어요. 고향 동생인데 이렇게 초보가 1년밖에 안 됐는데 정원을 이렇게 이쁘게 꾸며놨어요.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찍어봅니다. 아담한 정원에 청아 쑥부쟁이가 엄청 예뻐요. 바늘꽃 어찌 이쁜지, 구절초, 또 이렇게 단풍나무가 큰 걸 하나 심었는데 빨간 게 그때 너무 이쁜 게요. 단풍보다 떨어진 모습이 더 예뻐요. 어떻게 떨어진 모습이 예쁜지 제가 오늘은 정말 마음 잡고 찍어봅니다. 와, 예쁘죠? 떨어진 게 꽃 같아요. 소나무, 반송 소나무 위에 낙엽이 떨어져서 꽃이 꼭 핀 것처럼 그렇게 예쁘게 폈습니다. 예쁘죠? 또 저렇게 난타나가 저렇게 이쁘게 폈는지, 이게 난타나 꽃이랍니다. 이 난타나가 이렇게 큰 거는 저도 처음 봐요. 늘 작은 것만 보다가 이렇게 큰 거를 보니까 얼마나 이쁜지. 집을 짓기 전 여기는 땅을 좀 몇 년 묵은 땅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반송 같은 것도 오래전에 심어놔서 자리를 먼저 잡았어요. 이렇게 그네도 놓으시고 또 소나무들이 또 많이 자라가지고, 그리고 또 옆집도 이렇게 찍어드리고, 저희는 새로 생긴 마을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새로 집 짓고 이사 오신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재밌게 자매처럼 지낸답니다. 와, 우리 옆집에 영아 동생, 영아 씨 손 흔들어.
오늘은 여기 놀러 와가지고 이렇게 집도 찍어보고 또 정원도 한 바퀴 둘러보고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다들 뭐 이제 아파트에 살다가 여기 온 지 얼마 안 돼서 새롭고 또 새로운 경험들을 하니까 또 서로 공유하고 또 꽃을 사더라도 또 막 같이 사게 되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이쁜 동생 집 잠깐 내려와 가지고 또 이렇게 <coughs> 찍어봤습니다. 저희 집도 보이죠? <coughs> 아우, 기침이. 저희 기천이 전경입니다. 감사합니다. 백설이었습니다.